하는 교육감 선거 출마를 선언합니다. 4년 전 저는 학교를 새롭게 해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게 하겠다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취임 당시 우리 세종의 상황은 그야말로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4년간 69개, 69개 학교의 건설, 개교, 학생 수용, 그리고 신속한 안정화를 동시에 진행해야 했습니다. 잘 아시듯이 2015년에는 한 해에 30개 학교를 개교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제 초기의 혼란을 정리하고 학교마다 차분하게 교육에 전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상향 평준화를 안정적으로 정착시키고 세종이 먼저 시작한 캠퍼스형 공동교육과정으로 진학과 진로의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이런 우리의 노력의 결과로 2018년 대학 입시에서 전국 최고의 진학 향상률을 보였습니다. 고등학교까지 무상급식을 하는 등 전국에서 가장 앞선 교육복지를 시행할 수 있었습니다. 또 세종의 유아교육은 전국의 자랑거리입니다. 치원율, 공립단설 설치율, 그리고 유아의 안전을 위한 간호사 배치 등 시설과 내용 면에서 전국 최고입니다. 학생이 안전하고 학부모가 안심하는 학교를 만들었습니다. 동지역과 읍면지역의 교육 격차도 많이 해소되었습니다. 이런 노력의 결과 제가 4년 전에 드린 약속을 대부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정신없이 보낸 하루하루가 쌓여서 4년이 되었습니다. 제가 시민 여러분에게 부여받은 임기 4년입니다. 이제 시민 여러분의 재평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 4년이 세종교육을 다져온 기간이라면 이제 세종교육이 도약하는 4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미 4차 산업혁명은 우리의 현실이 되었습니다. 세상은 교육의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세종교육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변화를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다른 곳에 앞서 시작한 캠퍼스형 고등학교 프로그램, 혁신학교, 학교 혁신 프로그램이 이제 그 성과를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의 정책이 미래 인재 육성에 적합했다는 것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전국이 세종교육을 주목하고 또 세종교육에서 배우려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종교육은 전국 유초중고 교육의 새로운 모델이 되고 목표가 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저에게 4년을 더 맡겨주실 것을 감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세종의 교육혁신을 완성하고 싶습니다. 새로운 학교 행복한 아이들이라는 그 구호를 완성하겠습니다. 세종에 산다는 것이 자랑스럽도록 세종의 학교에서 공부한다는 것이 행복할 수 있도록, 세종의 학교에 자녀를 보낸다는 것이 든든할 수 있도록 앞으로 4년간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재신임을 기대합니다. 새로운 학교 행복한 아이들의 꿈을 여러분과 함께 꿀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